대표님 말씀 이해는 하지만 그건 말이 안 되는 방법이잖아요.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콩코드의 오류, 매몰 비용의 오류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영업활동에 있어서의 매몰 비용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 매몰 비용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영국과 프랑스가 힘을 합쳐서 세계 최초의 초음속 여객기 콩코드를 개발했다. 엄청난 비용을 들였으나 애초에 설계가 잘못되어 실내가 좁고 소음도 심하고 연료 소비량도 많았다. 속도는 일반 여객기보다도 두 배 정도 빠르지만 비용이 너무 비싸서 사업성이 전혀 없었다. 하지만 투입된 비용이 아까워 중도에 사업을 멈추지 못했고 급기야 이천 년에는 콩코드기 폭발 사고까지 일어나서 회사가 도산하게 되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콩코드의 오류라는 신조어가 생겼다. 이렇게 애초에 잘못 투입된 비용을 경제학 용어로 매몰 비용이라고 말한다. 매몰 비용의 오류란 이미 투입된 노력이나 투자금이 아까워서 사업을 멈추지 못하는 것을 말한다. 한마디로 본전 생각에 일을 망치는 경우다. 제가 이 매몰 비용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영업활동에 있어서의 매몰 비용은 과연 무엇일까를 이야기하기 위해서예요. 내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영업에 있어서의 매몰 비용의 오류는 구매를 미루는 고객을 포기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시간과 노력과 경비를 쏟아부으며 끌려가는 것을 말한다. 활동 계획표에는 일 년 전에 가망 고객이 여전히 가망 고객으로 남아있다. 심지어 삼 년 전, 오 년 전에 가망 고객까지 포기하지 못하고 미련을 가진다. 나는 이런 고객을 매몰 고객이다 라고 부른다. 지금까지 기울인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 고객에게 끌려다니는 것이다. 매몰 비용의 오류에서 벗어나야 진정한 영업인이 될 수 있다. 많은 영업인들이 이 매몰 비용의 오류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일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 가망 고객도 계속 가망 고객으로 달고 가는 거예요. 해놓은 게 아까우니까 언젠가는 계약을 해주겠지, 언젠가는 내 상품을 구매를 해주겠지라고 생각하고 미련을 두지 못하고 끌려가는 거예요. 이 매몰 비용의 오류에서 벗어나야 진짜 영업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매몰 고객에 집착하면 실적도 매몰되고 정신도 함께 매몰된다. 세일즈에서의 진정한 용기는 포기할 줄 아는 것이다. 세일즈에서 진정한 용기가 뭐냐? 포기할 줄 아는 거예요.
활동 계획표에서 매몰 고객의 명단을 과감히 삭제해야 한다. 하지만 영업인이라면 이것이 말처럼 쉽지 않다고 생각할 것이다. 그 마음 나도 충분히 안다. 그래서 계속 매몰 고객에게 끌려가는 것이고, 그래서 매몰 비용의 오류가 되풀이되는 것이다. 매몰 고객을 과감히 삭제한다라는 게 어렵다라는 거 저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매몰 고객에게 끌려가는 거고 매몰 비용의 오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영업인들을 위해서 오늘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그래요. 잘 듣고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시하는 해결책은 판매 프로세스를 삼 단계로 축소하는 거예요. 판매 삼 단계라는 게 뭐냐? 첫 번째 단계는 에이에프피씨다. 에이에프피씨라는 게 뭐냐? 어프로치를 하고 fact finding을 하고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클로징을 한 방에 끝낸다라는 생각으로 첫 번째 고객을 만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만나서 정보를 수집하고 상품 설명을 하고 계약 권유까지 한 방에 끝내는 거다. 첫 방문의 목적이 단순히 정보 수집이나 상품 설명이 아니라 권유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 만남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클로징이에요. 판매하기 위해서 상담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라스트 클로징이에요. 마지막으로 이 고객을 만나는 거예요. 판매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상담을 하는 거예요. 제가 제시하는 판매 삼 단계 어떻게 생각하세요? 새롭게 만나는 모든 가망 고객에 대해서는 이렇게 세 번까지만 상담을 한다고 애초에 작정을 해라. 이런 마음으로 일을 하면 세일즈에 임하는 자세가 달라진다. 더 많은 자료와 화법을 꼼꼼하게 준비하고 더 진지하게 상담을 진행하고 더 강하게 클로징을 하게 될 것이다. 같은 연인이라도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만날 때와 가볍게 영화 한 편 보기 위해 만날 때의 마음 자세는 완전히 다른 법이다. 물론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그래서 미련 때문에 또 끌려가면 내 활동 계획표는 언제나 매몰 고객으로 가득 차 있게 될 것이다. 매몰 고객을 되풀이해서 만나는 그 시간에 신규 가망 고객을 발굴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 궁즉통, 궁하면은 통하는 것이다. 만날 사람이 없으면 만날 사람을 찾게 된다. 영업인은 스스로 결단력 있는 활동 습관을 만들어 가야 한다. 여러분들 영업하는 업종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판매하는 판매 삼 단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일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언젠가 제가 영업인들 활동 사례 발표하는 장에 가서 앉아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떤 영업인이 나와가지고 스피치를 해요. 나는 이 고객을 삼 년 동안 줄기차게 만났다. 칠십 번, 팔십 번을 만났다. 그래서 이제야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례 발표를 해요. 사람들이 박수를 보냅니다. 그렇지만 저는 앉아서 그것은 절대로 성공 사례가 아니다라고 내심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그것을 후하게 점수를 쳐준다 하더라도 그건 천만다행 사례예요. 그렇게 삼 년 동안 칠십 번, 팔십 번을 만났는데 계약을 하지 못했다라면 어떡할 뻔했나요? 그나마 계약을 했다라니까 천만다행이에요.
계약을 못했다라면 그 많은 시간과 경비와 에너지를 어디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판매 삼 단계로 내가 만나는 고객은 세 번만 만나고 상담을 종결한다라는 마음으로 활동을 했다라면 몇 명을 만났을까요? 삼 년 동안 칠십 번, 팔십 번 만났을 것을 세 번 만에 만났다라면 모르게 해도 이십 명, 삼십 명, 사십 명을 만났을 거예요. 그렇게 했다라면 판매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을 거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매몰 고객에 매몰되지 말고 신규 고객을 찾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하면은 대표님 말씀 이해는 하지만 영업 현장에서 어떻게 고객을 세 번 만나고 끝을 냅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방법이잖아요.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매몰 고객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많이 시청하시고 꼭 실천하셔서 여러분들 활동 계획표의 명단에서 매몰 고객을 삭제하시기 바랍니다.